안녕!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네이버 TV에서 만날 수 있는 록샘국어의 록샘이에요. 교과서가 사랑한 작품 500 고전운문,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 원왕생가. 착각하시면 안 돼요. 원앙생가. 어머, 원앙이가 태어난 생가 집인가? 아니에요. 원왕생가. 왕생하고 싶어요를 원하는 가. 노래 광덕이라는 분이 써놓은 작품이네요. 밑에 배경설화하고 먼저 확인할게요. 신라 30대의 문무왕 때 글의 종류, 아, 신라시대 향가겠구나 짐작하셨을까? 사문인 광덕과 엄장이라는 두 친구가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 서방정토에 왕생할 것을 약속했다. 극락세상 갑시다. 어느 날 광덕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고, 여기에서의 세상을 떠났다라는 것, 왕생했다는 얘기겠네요. 엄장은 광덕의 아내와 동거하게 되었다. 응? 밤에 엄장이 정을 통하려고 했더니 어허, 광덕의 아내가 정색하며 말하기를, 죽은 남편은 10년을 같이 살았으나 한 번도 동침하지 않고 오직 수도에만 전념했었는데 지금 당신은 이런 추한 행동을 하려 하니 정토를 구하기는 나무에서 물고기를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나무에서 물고기를 구한다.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다. 혹은 멍청한 짓을 하고 있다. 사자성어로 연목구어 정도 되겠죠. 이에 엄장은 부끄러움을 느끼며 물러나와 몸을 깨끗이 하고 크게 뉘우쳐 서방정토로 왕생하게 되었다. 우와, 실수를 극복해냈네요. 일찍이 광덕에게는 원왕생가라는 노래가 있었다고 한다. 다음 페이지 확인할게요. 극락세상에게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기원하는 노래라는 제목을 지닌 작품으로 달을 통해 서방정토의 아미타불에 귀의하고자 하는 소망을 노래한 19채 향가입니다. 어머, 달한테 소원을 빌고 있다고? 그러면 우리는 누구 떠올려야 돼요? 정읍사 떠올려야 되죠. 정읍사에서의 달은 밝게 비춰주면서 남편의 안위를 지켜줄 수 있는 절대적인 존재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원왕생가에서의 달은 일종의 메신저의 역할을 해줄 겁니다. 갈래는 19채 향가고요. 불교적이고 기원합니다. 무엇을 기원하고 있어요? 극락왕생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앞 페이지로 돌아와서 본문 보도록 할게요. 원문만 나와 있죠? 확인합시다. 달님이시여 이제 서방까지 가셔서 무량수불 앞에 일러다가 사례소서, 여기까지 끊고, 다짐 깊으신 부처님께 우러러 두 손을 모아 원왕생 원왕생 그리는 사람이 있다고 사례소서 끊고, 아, 이 몸 남겨두고 48대원 이루실까 일단 물어보고 끊고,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달아 이제 서방까지 가셔서 달님한테 소원을 빌고 있죠. 여기에서의 달은 누구다? 기원의 대상이다. 하지만 달님은 무량수불 앞에 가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일종의 메신저의 역할을 하고 있다. 뭐뭇 이시여라고 하면서 원문에는 하라고 해서 높임의 호격조사 쓰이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서방까지 가시려고, 여기에서의 서방은 불교에서의 이야기하는 극락세상이겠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죠. 무량수불 앞에 일러다가 사례소서, 내 진짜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주체는 무량수불이에요. 무량수불 광덕이라고 하는 화자의 궁극적인 소망을 들어줄 존재. 물론 일러다가 사례소서라고 하면서 달에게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빌고 있어요 정도 확인하면 되겠지. 직접적인 기원의 대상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앞에 나와 있는 네 줄은 간접적으로 원합니다 라고 해서 간접청원이라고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죠. 사례소서, 그 사례소서의 내용이 여기 요만큼 5, 6, 7, 8, 9에 나타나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죠. 다담 깊으신, 다짐이 깊으신 부처님. 우와, 다짐이 깊으신 부처님은 다짐이 깊은 존재입니다. 라면서 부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우러러서 두 손을 모아 원왕생 원왕생 이야기. 해석을 굳이 하자면 극락세상으로 가고 싶어요. 극락세상 원해요. 극락세상 원해요. 두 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반복을 통해서 시적 화자의 소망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정도까지 확인해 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그리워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해주세요. 여기에서 이 원왕생을 그리는 사람, 원하는 사람 누구? 시적 화자 있다고 말해주세요. 요 정도면 앞에 부분이 간접청원이라면은 뒤에 나와 있는 5, 6, 7, 8, 9는 직접 청원이겠다 라고 확인해 놓으면 되겠죠. 아, 그러네요. 19채 향가의 마지막 두 줄은 낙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낙구는 항상 감탄사로 시작을 합니다. 라고 확인. 이 몸을 남겨두고 48대원 이루실까? 48대원이라고 이야기하면 누구? 아미타불이 중생을 구하기 위해 마음먹었던 48가지의 큰 소원이에요. 이 48대원을 빌고 있는 주체는 누구?
아미타불이고, 우와, 엄청난 자신감인데요. 나 빼놓고 48대원 이루실까? 아니요. 이루실 수 없을 겁니다. 나 빼놓고는 그것을 이룰 수 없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소망, 자신의 원앙생을 들어주어야 되는 근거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뭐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라고 하면 마지막 낙구는 청원의 뭐라고 할까요? 심화, 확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원을 빌면 이 정도 자신감은 있어줘야지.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또 확인할게요. 화자의 상황 및 정서태도. 달님이 무량수불 앞에 가서 자신의 소원해 주기를 바랍니다. 바람의 내용 1. 저는 요걸 앞에다가 간접청원이라고 썼고요. 죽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 있다고 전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극락세상에서 태어나게 해주세요. 결국 극락왕생을 바라는 자신의 소망을 무량수불에게 전해달라고 달에게 빌고 있습니다. 극락왕생을 바라고 있습니다. 요것이 직접 청원 정도 되겠죠. 시어의 의미 달님은요, 1차적 기원의 대상이고요. 소원 전달의 매개체, 현실과 이상 사이의 연결고리. 무량수불은 진짜 내 소원을 들어줄 존재죠. 궁극적 기원의 대상, 소원을 들어다줄 초월적인 존재. 화자의 상황 및 정서 태도를 볼게요. 설의법 48대원 이루실까? 앞에 요 말 빼놓고 하나만 더 써볼까요? 나 빼고 48대원 이룰까? 안 될걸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화자의 소망을 들어주지 않으면 아미타불의 소원을 이룰 수 없을 것이다. 그만큼 소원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강조하고 있다. 그러면 CF에서 뭐 구지가, 해가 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위협을 통해서 소망을 드러냈다라고 하면 원왕생가에서는 설의법을 사용하여 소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죠. 수고하셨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 9번째 작품으로 만나요. 안녕!